안녕하세요. 이번에는 서로 파로만 때리다가 끝나는 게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파오리가 올라왔고요. 상대는 메타몽이 올라왔어요. 제 덱은 기본적으로 후딘 덱인데, 예, 초반 버티기용으로 파오리를 쓰거든요. 상대는 메타몽이라 계속 베낄 것 같아요. 상대도 뒤쪽에 파오리가 올라왔네요. 일단 먼저 메타몽이 예, 파오리 기술을 베껴서 먼저 한 대 때렸죠. 저는 케이씨 올려주고요. 일단 초반에는 파오리로 버텨야 되기 때문에 파오리로 계속 저도 때릴 겁니다. 후퇴를 해주고 쌩쌩한 파오리를 올려서 파로 저도 한 대 때리겠습니다. 저쪽에서 한번, 제가 한번 총 두 번 때렸어요. 메타몽을 회복을 하네요. 복사 기술로 또 파로 때렸습니다. 세 번. 저는 후딘까지 올려야 되기 때문에 기다리면서 또 파오리로 한 번 더 때렸습니다. 현재까지 총 네 번의 공방이 있었어요. 이번에는 메타몽이 케이지 기술을 베꼈네요. 그래서 파오리를 또 전면으로 올렸어요. 초련을 이용해서 다시 메타몽을 부르고 바로 다시 때릴 겁니다. 다섯 대 때렸어요. 다시 파오리가 올라오겠죠? 또 메타몽이 나오네요. 메타몽 덱인가봐요. 여기서 여섯 번째 파공격이 있었습니다. 저는 제 파오리 다시 올려주고 카드를 좀 뽑고 일곱 번째 파공격. 죽지 않습니다. 완전 또래풀 싸움 같죠? 현재 일곱 번, 여덟 번째 파공격. 이제 어쩔 수 없이 케이씨가 올라왔어요. 아, 다행히 윤겔라가 나와줬네요. 진화를 하고 에너지 올려서 상대방 파오리도 잡았습니다. 이제 파 공방이 끝났어요. 메타몽이 올라왔, 올라왔죠? 지금 저 메타몽은 할 수 있는 게 없을 거예요. 왜냐면 암덱, 아니, 초덱이 아니기 때문에. 네, 항복했네요.